안녕하세요. 인지놀이 강사 이주은입니다. 예, 제가 한동안 <laughs> 촬영을 좀 쉬었더니 좀 제가 오늘은 조금 이 마인드가 팍 나오질 않아요. 근데 다시 이렇게 영상에 찍는다고 생각하니까 제가 금방 에너지가 솟구쳐 올라오는 것 같아요. 우리 어르신들도 내가 약간 다운이 돼 있을 때도요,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에너지를 발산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저희가 할 게 있죠? 우리 오랜만에 한번 해봅시다. 자, 인지장애는 물러거라. 우리 그때 손 쭉 뻗고 당기면서 뒤로 쫙 힘을 주고 얍소리 내는 거 안 잊어버리셨겠죠? 자, 인지장애는 물러거라! 얍! 물러거라! 얍! 물러거라! 얍! 아, 예. 이러다 보니까 몸이 좀 이렇게 쭉쭉 피고 싶은 마음도 들지요. 예, 이렇게 이제 어깨 뒤 우리 승모근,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 혈압약 잡수시는 분도 계시고 당뇨약 잡수시는 분도 계시고, 아, 이런 거 아무 문제 되지 않습니다. 약만 꼬박꼬박 잘 잡수시면 어르신들 그거는 병이 아니에요. 자, 우리 밥을 매일 꼭 먹어야 되듯이, 모든 영양소를 먹어야 되듯이 우리 손 이렇게 뒤로 승모근을 풀어주는 이 근육 꼭 하셔야 되고요. 또 혈압약이나 당뇨약이나 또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요, 이 폐석화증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아침마다 꼭 또 마시는 약이 있어요. 이런 약은 꾸준히 잡수시면 아주 도움이 됩니다. 약 먹는 거 싫어하시면 안 돼요. 약 잡수시는 거 잘 챙겨 잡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인지장애는 안녕 해서 손을 털어주는 거예요. 자, 인지장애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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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예, 참 잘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에 하는 거 있죠? 관절을 꺾어주는 거예요. 자, 인지장애는 나와 상관없다. 나와 상관없다. 나와 상관없다. 네, 그동안은 나와 할 때 항상 나와 이렇게 예쁘게 하셨죠? 자, 우리 2021년도에는요, 나와를 이제 이렇게 안 하실 거예요. 왜? 어르신들이 폐, 우리 숨 쉬는 거, 저희 어머님이 폐가 좀 안 좋으셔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어머님한테 이걸 대입을 하니까요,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와 할 때는 이제 손을 가슴에, 이게 탕 치면은요, 폐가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이 가슴이 좀 힘들다 그래요, 숨 쉴 때. 근데 그러니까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이거를 점점 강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나와 상관없다.
나와 상관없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조금 더 이제는 우리 몸을 조금 풀어줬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뇌 인지를 조금 풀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노래와 율동해요. 그동안 나에 나온 반달은 많이 연습해 보셨어요? 예, 어떻게 안 틀리고 잘 하실 자신 있으세요? 예, 틀리거나 맞거나 예, 그건 상관이 없어요. 오늘은 저도 그냥 틀리든 말든 오늘은 그냥 재밌게 할 거예요. 그냥 노래 불러가며 그냥 재밌게. 자, 한번 해볼게요. 낮에 나온 반달은 하얀 반달은 해님이 쓰다 버린 쪽박인가요? 우리 아기 아장아장 걸음 배울 때 치마 끝에 달가 달가 채워졌으면. 아우, 예, 잘하셨어요. 그동안 많이 연습들 하셨나 봐요. 너무너무 잘하세요. 예, 그러면 오늘은 어떤 게임을 할까 궁금하시죠? 예, 오늘은 뭘 할까요? 자, 여기 보면은 땡이야라고 써 있어요. 땡이야, 땡이야라고 써 있는데요. 요 땡이야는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 안에 봉다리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땡 치는 게 하나 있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요, 이런 동물 그림이 있고요. 여기 보면은요, 윷놀이가 있어요. 근데 이 윷놀이는 조금 처음 하시기는 어려워요. 구분하기가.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 동물 그림을 잘한 다음에 하셔야 돼요. 이건 처음 하시면 안 돼요. 자, 이거는 여기다가 엎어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땡 치는 게 하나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여기는요, 그림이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럼 여기 그림 중에서 여러 가지 그림이 12가지 그림이 있거든요. 12가지 그림 중에 복주머니가 있고 까마귀가 있어서 그림이 14가지가 있어요. 14가지가. 그래서 처음에 요 그림을요, 제가 요거를 다 일부러 정리를 안 해와요. 왜? 항상 보면은 이렇게 이제 두 장씩 맞춰보는 거예요. 똑같은 그림끼리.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맞춰 놓습니다. 똑같은 그림끼리. 이게 지금 자, 이것도요, 하나의 훈련이에요. 똑같은 그림끼리 이렇게 맞추는 것도 이게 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르신들한테 이 똑같은 그림을 맞춰보세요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똑같은 그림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림은 12가지고요. 자, 제가 오늘은 그림에 대한 설명만 할 거예요. 그리고 게임하는 거는 조금 더 이따가 할 거예요. 자, 요거 이렇게 보면은, 자, 요거는요, 뱀이거든요. 근데 여기 뱀이 없어요. 또 이렇게 놔야 돼요. 자, 요거는 강아지예요. 강아지가 여기 있네요. 자, 요거는 호랑이에요. 자, 호랑이 여기 있고요. 또 호랑이 있고요. 자, 요거는 양이에요. 요것도 호랑이. 요거는 원숭이. 요거는 용. 여기는 닭. 요거는 강아지. 요 그림을요, 어르신들한테 자꾸 인지를 시켜드려야 돼요. 어르신들이 무조건 아셔요. 머릿속에서는 알지만 그거를 꺼내지를 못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꺼낼 수 있도록 꼭 말씀으로, 요거는 강아지, 여기는 뱀, 여기는 까마귀, 쥐, 원숭이, 닭, 쥐, 복주머니, 또 토끼, 용, 복주머니, 토끼, 요건 닭, 원숭이, 쥐, 뱀, 쥐. 예, 지금 이렇게 전부 다 맞췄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지금 요건 이제 소예요. 여긴 말이고. 그러면 어르신들한테요, 어떤 어르신들이 이거를 하다 보면은 이제 옛날에 좀 많이 배우신 분들은요, 뭐 자축인묘 하고도 막 이렇게 여기에 한문이 써 있어요. 근데 요거는 아이들한테 가르치기 위해서 자축인묘 이거를 하고 12가지 띠를 가르치기 위해서 요 게임이 나와 있지만, 어르신들한테는 그러면요, 아시는 분 또 모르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서로 분이 자존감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한문을 쓰지 마시라고 얘기를 꼭 해주셔야 돼요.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가끔 그런 어르신들이 계셔요. 근데 그 어르신들한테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더라고요. 어르신, 그래요? 아, 저 때는 한문을 잘 안 배워서 몰라요. 그러니까 어르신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제가 강사 체면이 안 서니까, 어르신 여기는 그냥 동물 이름으로 해요? 라고 애교 있게 또 어르신들한테 얘기하면요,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 그래? 아, 그래, 선생님 모르니까 그래, 우리 그건 안 하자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져요. 그래서 여기 동물이 몇 가지가 있는지 이게 지금 12가지예요. 12가지. 그럼 자, 제가 이 12가지 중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에서요, 여기 뱀하고 용하고가요, 어르신들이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뱀하고 용하고. 그래서 어르신들한테 처음에 이거를 강의를 할 때, 땡이야 강의를 할 때는요, 요거는 뱀입니다, 요거는 용입니다 라고 꼭 말씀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어려운 게 뭐냐면요, 요 카드는 양이에요. 요 카드는 닭이에요. 왜? 두 개를 구분하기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요거는 양, 요거는 닭. 예, 그러니까 요 양하고 닭하고를 잘 구분하셔야 되고요. 또는 여기서 보면요, 여기 말, 여기 말하고 여기 소하고 요거 두 개를요 구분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셔요. 그래서 처음에 요거를 논아 가질 때 양 이렇게 해서 서로 이야기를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거 두 개 구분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요거는 말이고요. 요거는 소예요. 그리고 또 구분하기 어려운 거 뭐가 있냐면요. 요거는 잘 구분하시는데 요거는 원숭이, 요거는 강아지. 어떻게 해요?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아니요, 요건 아주 쉬워요. 그리고 다른 거는 아주 구분하기가 쉬워요. 이제 요거는 호랑이, 요거는 쥐, 요거는 돼지, 그리고 요거는 토끼. 예, 그러면 지금 12가지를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요거를 수업을 하시려면 어떻게 하시면 좋으냐면요. 첫날은 요거를 얘기를 하시고요. 어르신들이 다 띠가 틀려요. 그러면 무슨 띠 손 들어보세요 해서 띠끼리 앉으시라 그러세요. 띠끼리 앉으시라 그래가지고 그 앉은 사람끼리 자기가 무슨 띠였는데 성격이 어떻다. 그리고 대화하는 시간으로 한 시간을 가져도요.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그럴 때 강사분들은 거기에 참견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어르신들 같은 띠 앉으세요 해서 그 움직이는 시간, 그것도 바로 어르신들의 움직임이에요. 그리고 맨날 친한 사람들만 앉아 있다가 또 띠가 틀리다 보니까 다른 분하고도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게임의 하이라이트가 이 까마귀예요. 또 이 복주머니예요. 그래서 이 게임에 돌입할 때는 왜 이 까마귀가 있고 복주머니가 있냐면요. 까마귀하고 복주머니 중에 복주머니가 우선이에요.
복주머니가 우이고요. 이 까마귀가 할 때는 나중에 땡이야 게임을 할 때 이 까마귀가 나오면 똑같은 게 나오더라도 땡을 못 쳐요. 복주머니가 나오면 똑같은 게 없더라도 가져가는 거예요. 이게 요거는 다음 게임을 하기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한테나 이제 제가 미리 약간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 다음 게임 할 때 좀 시간이 많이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는요, 띠가 원숭이띠예요. 예, 원숭이띠기 때문에 어르신들한테 맨날 얘기를 많이 들은 게 있어요. 원숭이띠라 쟤는 맨날 분주해. 쟤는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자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바삐 사는 것 같아요. 근데 띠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띠는 어렸을 때부터 어르신들한테 우리나라만 있고 뭐 여러 나라 있겠지요. 근데 어르신들이 너는 무슨 띠야 무슨 띠야 하면서 그 띠의 장점, 그러니까 어르신도 똑같더라고요. 이 띠에 대해서 어르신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어르신들이 살아오시면서 부정적인 거, 힘들었던 거, 내가 무슨 띠라 힘들었어, 내가 무슨 띠라 힘들었어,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선생님들이 미리 좀 공부를 하셔서 아, 무슨 띠는 어떻게 뭐가 긍정적이다. 그래서 부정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긍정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르신들. 그래서 선생님과 어르신들 간에 특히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주간보호센터에서 어르신들의 굉장히 인지가 많이 나와요. 그리고 자기 띠에 대한 얘기를 하면 굉장히 좋아하셔요. 그러면서 어르신들이 기억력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말씀도 많이 하셔요. 그래서 저는 첫날 이거를 처음에 띠 얘기는요, 첫 시간에 다 마무리가 안 된 것 같으면요, 그 다음 시간에도 이 띠에 대해서 또 한 번 얘기를 해요. 띠에 대해서 하나하나 공부를 해가지고 어르신들 하게 되면은요, 아주 재밌어 하셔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요, 12가지이기 때문에 어떤 때는 6차시까지 이거를 사용할 때도 있어요. 한 번에 띠 두 가지 얘기하고 그 띠를 가지고 계신 분들 나와서 그룹으로 얘기를 하라고도 하고요. 그룹으로 그 띠에 대해서 연구를 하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주간보호센터에서 어르신들한테 강의를 하니까요. 어르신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셔요. 그리고 인지가 많이 좋아지셔요. 오늘은 땡이야 1차 시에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21년부터는 저의 표효인 나는, 그러니까 요것도요, 어르신들한테 꼭 해주세요. 어르신들 마무리할 때요. 자, 어르신들, 자, 오늘 어저께보다 오늘 보드게임으로 어르신들의 인지가 더 좋아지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인지장애가 오는 길로 가지만 어르신들은 인지가 좋아지셨기 때문에 얼마나 행복하세요. 나는 행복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죠? 나는 건강해. 이거요, 행복해 한 번 하시면 안 되고요. 행복해를요 5번에서 10번 정도 하세요. 그날 분위기에 따라서. 나는, 그리고 두 번째, 나는 건강해도요. 이게 운동이에요. 팔 하나. 왜? 보드게임으로 아래로만 했기 때문에 손을 위로 들어주는 거예요. 건강해, 건강해, 건강해 해서 한 10번 정도 해주시고요. 또 세 번째, 나는 지혜로워 할 때 이 머리를 제가 모자를 썼지만 제가 뇌수술을 했기 때문에 모자 썼어요. 어르신들한테는요, 여기를 세게 쳐줘요. 나는 지혜로워. 내 머리가 좋아졌기 때문에 지혜 좋아. 이것도 10번, 지혜로워, 지혜로워 이렇게 10번을 해주셔야 돼요. 이건 매번 저도 하지만 매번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했어요? 내가 행복하고 내가 건강해졌어. 또 내가 이 보드게임을 하면서 내 인지도 지혜로워졌어. 그러다 보면요, 오늘이 어제보다 제가 더 건강해진 날이에요. 그러다 보면 더 건강한 걸 어떻게 해죠? 어르신, 오늘부터 시작! 나는 시작이야. 이거는 앞뒤로, 앞뒤로 내 어깨를 움직여주는 거예요. 운동. 이제 나는 시작이야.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어르신들은 나는 최고의 작품이야. 나는 최고의 작품이야. 이것도 관절을 펴고 내 엄지손가락을 쫙 펴주면서 어르신들의 자존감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르신들이 그 다음부터 생활하시는 게 굉장히 자존감을 높여드렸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지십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강사님들한테 꼭 부탁드리고 싶고요. 제 강의를 듣고 하시는 분들한테는요, 조금 많이 연습을 하셔서 어르신들의 인지가 제가 5년 동안 강의하면서요, 인지가 좋아지셨던 분들이 굉장히 있어요. 근데 앞으로는 제가 강의하면서 그 어르신들을 제가 강의를 한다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오신대요. 오셔서 당신이 어떻게 좋아졌는지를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으니까요. 예, 다음에 좀 다른 어르신들 모시는 거를 좀 기대하고 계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인지놀이 강사 이주은이었습니다.